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9월의 노래란 주제로 광주문화재단 이묘숙 사무처장과 함께합니다.
9월에 접어들면서 계절은 완연한 가을의 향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풍요롭고 넉넉한 마음을 갖게 하는 명절, 추석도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기온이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어린 시절 들었던 노래 중에 9월의 노래라는 가요가 있습니다. 9월이 오는 소리 다시 들으면 꽃잎이 피는 소리, 꽃잎이 지는 소리라는 가사로 시작하는 노래입니다. 여름꽃은 지고 가을꽃이 피는 시절, 9월을 그리고 또 9월에 느껴지는 감성을 노래했는데요. 계절이 변화하는 그래서 더 다채로운 계절이 바로 9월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고 보니 또 다른 노래도 생각이 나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팝송 Try to Remember라는 노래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익숙하게 아실 노래일 텐데요. 노래 가사를 음미해보면 9월의 어느 날의 기억을 떠올려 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삶이 여유롭고 달콤했던 9월, 초원은 푸르고 곡식은 익어가는 9월에 대한 기억을 회상하며 그때는 삶도 부드러웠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기억하고 싶은 9월은 그래서 노래로 불리며 노래 속 가사로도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년 9월은 그러한 감성과 느낌과는 다른 양상으로 느껴집니다. 계절의 분위기도 느낄 새 없이 부드러움이나 여유로움은커녕 날선 불안감마저 느끼게 합니다. 정치적인 상황이 온통 사회를 시끄럽게 하고 필요 이상의 예민함으로 극명한 의견 대립이 도처에서 난무합니다. 혁신과 개혁의 필요성은 더욱더 강하게 요구되어지나 좀처럼 나아갈 수 없는 정세는 마뜩치 않고 오히려 사회 전반이 평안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정치권은 민생과 현안 문제는 뒷전으로 미루고 있으며 확인되지 않은 잘못된 정보와 부풀려진 의혹들이 여기저기서 사람들을 동요시키고 불편한 감정들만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전국의 복잡한 상황 못지않게 지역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어려운 취업난을 해결하고자 진행하는 광주형 일자리 핵심 사업인 자동차 공장 합작법인 광주 글로벌 모터스도 견해 차이로 난항을 겪으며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가 활력을 찾을 시점에 발목이 묶인 채 시간만 흐르고 있습니다. 지난 9월 5일 광주 도시철도 2호선 기공식이 진행되었습니다. 16년 동안의 공방이 공론화 과정을 거쳐 마무리를 짓고 첫 삽을 뜨게 된 것입니다. 우린 오랫동안 지난한 찬반 논쟁으로 시간을 보냈던 것이죠. 대립과 갈등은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보낸 시간들은 결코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소비되는 시간일 뿐입니다. 9월 지금은 모두의 마음에 긍정의 에너지를 쌓아갈 수 있는 시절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의 동력을 키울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결실의 계절이라 부르는 가을 초입, 9월의 감성의 노래까지는 아니라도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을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멋진 광주, 빛나는 광주를 위해 함께 마음 모아서 9월의 노래를 부르길 희망합니다. 우리에게 9월이 그런 멋진 시간으로 기억되기를 꿈꿔보면서 말입니다.
이묘숙 사무처장은 미술평론가이자 문화기획자로 다양한 전시, 공연, 문화 강연 등을 기획했고 지금은 광주문화재단의 사무처장으로 광주의 문화 전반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